아, 솔로몬은 미움을 감추는 자와 또 중상하는 자에 대해서 교훈했었죠. 미움을 다스리는 것은 참으로 좋은 것이지만 미움을 감추는 것은 좋지 않은 겁니다. 왜냐하면 언젠가는 마음에 품고 있는 그 미움이 행동으로 나타나기 때문이죠. 그리고 솔로몬은 중상하는 자에 대해서도 미련한 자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중상하는 자는 남을 비방하면서 즐거움을 느끼고 그러면서 자신을 드러내려고 하지만 결국은 그 비방도 자신을 파멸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솔로몬은 덕이 되는 말과 해가 되는 말을 비교하면서 또 말에 대한 교훈을 합니다. 오늘 그 부분을 살펴볼 겁니다. 자, 십구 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잠언 십 장 십구 절을 다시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솔로몬은 이렇게 말이 많은 사람과 또 입술을 제어하는 사람을 비교합니다. 사실 사람은 말로써 가장 많은 죄를 짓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말은 지혜로운 사람과 어리석은 사람을 구분하는 중요한 기준이 되죠. 솔로몬은 먼저 이렇게 말했습니다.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허물을 면하기 어렵다. 이 표현은 어, 히브리어 문자적으로 해석을 해보면 죄를 멈출 수 없다는 의미가 돼요. 따라서 말이 많으면 죄를 멈출 수 없게 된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말을 제어하지 못하고 많이 하다 보면 결국 실수하기 마련이고 또 실수하다 보면 자신의 허물이 계속 드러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침묵하면 한 가지 죄를 짓게 되지만 말을 많이 하면 백 가지 죄를 짓게 된다. 참 음, 우리가 인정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말 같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입술을 제어하는 것을 참으로 중요하게 여기면서 오늘 본문에서 뭐라고 교훈했냐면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이렇게 교훈했어요. 자, 입술을 제어한다. 어떤 의미겠습니까? 하고 싶은 말이 있다 하더라도 필요한 말이 아니면 제어한다는 거예요. 사실 말은요, 해야 할 때 하지 않는 것도 문제죠. 하지만 하지 말아야 할 때 해서 문제가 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입술은 지혜롭게 제어되어야 하는 거죠.
야고보도 신체 중에서 가장 작으면서도 정말 길들여지지 않는 것이 혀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말을 제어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이것을 강조했었는데 우리 야고보서를 한번 찾아볼까요? 야고보서 삼 장으로, 삼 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신약성경 히브리서 다음에 야고보서 삼 장 이 절부터 육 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야고보서 삼 장 이 절부터 육 절까지. 자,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야고보서 삼 장 이 절부터 육 절까지 시작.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굴레를 씌우리라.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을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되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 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 불에서 나느니라. 자, 이러한 야고보의 교훈을 보면요, 처음에 이렇게 먼저 시작해요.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야고보는 말의 실수가 어, 많은데 그 말의 실수라는 그 사람들 안에 누구도 포함을 시키냐면 자기 자신도 포함을 시켜요. 따라서 야고보와 어떤 선생들과 모든 사람은 다 말의 실수가 많다라고 정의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만일 말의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야고보가 말하는 온전한 사람이란 표현은 완전한 성숙을 이룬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생각해 보시죠. 이 땅에 살아가는 사람 중에 정말 완전한 성숙을 이룬 사람이 있을까요? 그럴 수는 없죠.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모든 사람은요, 완전한 성숙을 이룰 수는 없습니다. 다만 성숙해지기 위해서 날마다 훈련되어질 뿐이죠.
따라서 지금 이 표현은 이 땅에 존재하는 사람 중에 말의 실수가 없는 사람은 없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야고보도 이 말의 중요함을 계속 강조를 하는 거예요. 야고보가 오늘 삼 장 이 절 끄트머리에 보면 어, 말의 실수가 없는 자라면 온전한 사람이다라고 말하면서 이런 말로 연결을 해요. 능히 온 몸도 굴레를 씌우리라. 자, 말의 실수가 없는 온전한 사람이라면 그 사람은 능히 자신의 온몸에도 굴레를 씌울 수 있는 사람이란 얘기예요. 굴레, 우리가 잘 알다시피 소나 어떤 말을 다루기 위해서 목에 고삐처럼 얼, 음, 걸쳐 엉, 매는 줄이잖아요. 그래서 그 매는 줄을 이용하면 음, 모든 짐승들이 말을 잘 듣죠. 이런 것처럼 말의 실수가 없는 온전한 사람이라면 그 사람은 정말 온몸, 자신의 모든 말과 행실을 완벽하게 조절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은 사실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야고보는요, 말을 제어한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가, 그걸 지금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말이 가지고 있는 강한 영향력을 이제 설명하기 위해서 두 가지 비유를 들, 아, 세 가지의 비유를 드는데, 하나는 재갈로 비유를 하고, 하나는 배의 키로 비유를 하고, 하나는 또 불로 비유를 합니다. 자, 재갈로 비유한 내용을 한번 볼까요? 삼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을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려고 그 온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자, 여기에 재갈은 앞에서 언급된 굴레와 비슷한 거죠. 말을 다루기 위해서 말의 입에 가로로 물리는 쇠로 된 물건입니다. 이 작은 재갈로 인해서 큰 말의 온 몸이 다 통제가 돼요. 그래서 사람이 이끄는 대로 순종하게 되죠. 하지만 말의 재갈을 물리지 않으면 말은 사람에게 사람을 다치게 만들 수도 있어요. 그만큼 말에 물리는 재갈은 중요하다는 거죠. 또 사 절은 이 말의 중요성, 그 영향력을 강조하기 위해서 배의 키를 비유로 드는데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자, 이 구절, 이 구절도 큰 배가 어떤 광풍의 그 한가운데 있다 하더라도 그 배의 방향은 결국 사공이 작은 키 하나를 조정하면서 운행한다는 거예요. 아무리 광풍이 무섭게 몰아쳐도 사공이 작은 키를 바르게 제어하기만 한다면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바르게 가게 된다는 거죠. 하지만 그 키를 잘못 제어하면 배는 파괴되고 말아요.
선원들은 죽음을 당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처럼 작은 키 하나가 얼마나 중요한가. 이런 비유를 통해서 사람의 말이 가지고 있는 영향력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지금 강조하죠. 세 번째로 말이 갖고 있는 중요한 영향력을 설명하기 위해서 어, 바울은 이제 불로 이제 비유를 드는데, 사실 불로 비유하기 전에 오 절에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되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자, 이같이 혀도 작은 지체래요. 하지만 큰 것을 자랑한대요. 무슨 말입니까? 어, 말의 재갈처럼 또 배의 키와 키처럼 어, 혀라는 것이 몸을 구성하는 요소 중에는 가장 작은 지체이지만 이 혀 하나가 사실 사람의 온 몸을 움직일 수 있을 만큼 큰 일을 하는 존재라는 것을 강조하는 거죠. 그러고 나서 이제 이런 설명 다음에 세 번째로 불에 대한 비유를 드는데, 불에 대한 비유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여러분, 이 비유는 너무나 잘 아시죠? 작은 불씨 하나가 결국은 큰 삼림을 다 태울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우리나라에서도 종종 큰 불이 일어나기 때문에 알죠. 외국에서도 어마어마한 불이 수십 일 동안 타면서 정말 엄청난 지역의 어, 나무들을 다 태워버리는, 그래서 황폐하게 만드는 것을 우리는 뉴스로도 많이 보게 됩니다. 야고보는 이렇게 큰 파괴력을 가진 불로 불을 비유로 해서 혀가 가지고 있는 정말 심각한 부정적인 영향력을 이야기하죠. 그래서 육 절에 보면 이렇게 설명해요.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여러분, 혀가 가지고 있는 부정적인 영향력은요, 정말 혀 하나를 제어하지 못하고 함부로 사용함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거라는 거예요. 혀 자체가 몸의 다른 지체보다 더 악하다는 의미는 절대 아닙니다. 그러나 혀에는, 그러니까 말에는 모든 형태의 사악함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이것이 적절하게 지혜롭게 제어되지 못하면 가장 위험한 것이 될 수 있다는 강조죠. 야고보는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이렇게 말했어요. 제어되지 않는 혀는요, 거기에는 맹렬한 불이 있어서 많은 것을 태운다는 거예요. 악을 꾀하는 장소가 되는 거죠. 마치 온 세상의 악이 혀에 다 집중되어 있는 것처럼 야고보는 강조하는 거예요. 정말 우리가 잘 생각해 보면요, 사람이 범하는 여러 모양의 죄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 죄들이 거의 대부분 혀와 다 관련이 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이렇게 야고보가 강조한 거예요. 혀를 잘못 사용하면 혀만 더러워지는 것이 아니에요. 그 작은 혀 하나로 그 사람의 전인격적인 삶 전체를 다 더럽힌다는 거예요. 또한 그 작은 혀로 인해서 삶의 수레바퀴 전체가 타버린대. 그러니까 그 사람의 인생 전체가요, 아무 쓸모없고 아무런 가치도 없는 그런 삶으로 바꿔버린다는 얘기예요. 인생을 아무리 잘 살았어도 인생의 끄트머리에 혀를 잘못 사용함으로 인해서 그 인생 전체가 부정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정말 잘 살아왔는데 그 마지막 한순간 그 혀를 제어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그 인생 전체가 곡해되고 그 인생 전체가 부정적으로 변하는 경우는 우리를 종종 봅니다. 그래서 바울이요, 야고보가 마지막에 이렇게 말해요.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혀가 만들어내는 그 불은요, 혀 자체가 가지고 있는 힘이라기보다 지옥불이 혀로 와서 같이 태우는 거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 우리의 생각을, 생각이 사단의 영, 미혹, 어, 이기적인 마음, 사람의 욕심, 정욕 이런 것에 빼앗기다 보면 그 혀가 제어되지 못하고 정말로 악한 영향력을 발휘한다는 거예요. 절제하지 못하고 함부로 내뱉은 말은 영적으로 악한 존재의 미혹의 마음을 뺏기는 결과라는 의미와도 같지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작은 혀의 중요성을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성경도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야고보도 이렇게 강조를 합니다. 근데 왜 오늘날 어, 많은 사람들이 이 혀를 제어하지 못할까요? 정치를 봐도 주위를 봐도 나이가 많은 사람이건 나이가 어린 사람이든 종교계를 보고 뭐 경제인을 보고 문화인을 보더라도 우리 혀를 제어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꽤 많이 봅니다. 왜 그럴까요? 다양한 이유를 말할 수 있겠지만 어찌 보면 이 세상 자체가 너무나 이기적이고 분노로 가득한 세상이기 때문이 아닌가 이렇게도 생각이 듭니다. 사랑을 실천해야 하는 교회, 또 목회자의 입술에 종종 사랑이 없고 분노만 가득한 것처럼 보일 때가 있어요. 분노로 하는 말은요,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낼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그 말로 인해서 교회를 불사르게 되고 교회를 분열시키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게 되는 경우가 많죠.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혀가 가장 제어되지 못하는 곳이 어디냐라고 할 때 가정이라고도 말을 해요. 혀가 가장 제어되지 못하는 대상이 누구냐라고 하면요, 또 이렇게도 말합니다. 자신의 배우자를 향해서 혀가 제어되지 못하는 경우가 참 많아요. 여러분, 우리가 혀를 제어하는 훈련을 하기 위해서는요, 어떻게 보면 가장 먼저 나와 가장 가까이에 있는 배우자에게 혀를 제어하는 훈련을 우리는 해야 돼요. 또 나와 가장 가까이 있는 자녀들에게 혀를 제어하는 그 훈련을 해야 될 거예요. 가정에서 이 훈련이 바르게 된다면 우리는 세상 밖으로 나가서도 이 혀를 제어하는 실력이 조금씩 나아지겠죠. 어떤 목사님이 그럽니다. 자녀는 부모를 통해서 태어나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부모에게 양육권을 잠시 위임한 것이다. 그러니 마치 자녀가 내 소유인 양 함부로 말하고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된다. 그를, 그 자녀를 정말 존귀하게 바라볼 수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물론 아주 원론적인 얘기이긴 하지만 우리가 자녀를 향해서 사실은 이 말이 제어되지 못하고 함부로 나가는 순간이 꽤 많다는 걸 우리는 부모 세대의 분들은 인정하시게 될 겁니다. 저도 그랬었으니까요. 저도 종종 지금도 그런 실수를 할 때가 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배우자에게 말을 제어하는 훈련을 해야 하고 자녀들에게 말을 제어하는 훈련을 우리가 열심히 행할 때 우리 각자의 위치에서 또 각자가 살아가는 그 곳곳에서 말을 제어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런 복된 성도의 삶을 살아가게 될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작은 혀를 길들이는 노력을 가정에서부터 해낸다면 우리는 여전히 부족하긴 하지만, 여전히 연약, 연약하긴 하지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이전보다 조금 더 올바르게 살아낼 수 있을 겁니다. 또한 교회 공동체도 건강해지겠죠. 어떤 분이 이렇게 말합니다. 한국 교회는 말만 줄여도 많은 잡음이 사라질 것이다. 저도 동의가 되는 표현입니다. 우리가 입술로 내뱉는 말이 정말로 하나님이 인정하는 말일까 고민하며 한마디 한마디 신중하게 해야 할 겁니다. 조금 불편하더라도 이렇게까지 해야 돼 라는 마음이 들지 몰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더 드러내길 원한다면 내가 지금 입으로 내뱉고 싶은 이 한마디 한마디가 정말 하나님도 인정하실 만한 그런 말일까? 우리가 조금 더 생각하면서 신중하게 지혜롭게 입술을 제어하며 한마디 한마디 할 수 있는 그런 조금 더 신중한 성도의 삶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국교회, 또 한국의 목회자, 또 직분자, 성도, 사실 말의 능력을 많이 상실했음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세상이 교회와 목회자와 성도의 말을 신뢰하지 않는 시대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배우는 교회 공동체가 우선으로 해야 될 일은 많은 것이 있겠지만 사실 말의 능력을 회복하는 겁니다. 말의 신뢰를 회복하는 일이겠죠. 그렇게 목회자가 말에 대한 신뢰를 다시 회복한다면 정말 한국교회는 발전할 겁니다. 한국의 목회자들이 정말 존경을 받을 겁니다. 성도의 삶도 인정받겠죠. 왜냐하면 그렇게 하나님을 중심으로 고민하며 신중하게 하는 말은요, 삶을 변화시킬 뿐만 아니라 삶의 영향력도 발휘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 힘들고 번거롭겠지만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면서 믿음의 시련을 인내하면서 정말 가정에서부터 말을 제어하며 혀를 길들이며 하나님이 기뻐하는 말을 가정에서부터 하기 위해 실천하면서 교회를 살리고 가정을 살리고 또 나의 주위를 살려내면서 정말 영향력 있는 말을 해내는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